슈어소프트는 소프트웨어 테스트와 자동 검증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시스템 오류가 허용되지 않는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항공, 우주, 국방과 같은 고신뢰 산업에서는 소프트웨어 결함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전 검증의 중요성이 매우 큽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슈어소프트는 필수적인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슈어소프트가 시장의 주목을 받는 이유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소프트웨어 검증 기술 확대입니다. 기존 수작업 중심의 테스트 방식에서 벗어나 인공지능이 오류를 분석하고 자동으로 검증하는 체계로 전환하면서 개발 효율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과 자율주행 기술 확산 흐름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전장 소프트웨어 복잡도가 높아질수록 수요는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한 검증 역량도 중요한 성장 포인트입니다. 실제 시스템을 가상 환경에 구현해 다양한 상황을 미리 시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사전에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자동차 산업뿐 아니라 제조업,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산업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슈어소프트는 기업 고객 중심의 사업 구조를 통해 비교적 안정적인 사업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기준과 규제가 강화될수록 자동화 검증 솔루션의 필요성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슈어소프트의 기술력은 산업 구조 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경쟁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해보면 슈어소프트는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전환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중장기 성장 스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입니다.